렝가는 부시에서 텔을 타면은 도약 공격이 가능합니다. 네, 바루스 Q는 시전 순간부터 쿨이 돌기 때문에 잘 쓰면은 QRQ도 가능해요. 이런 식으로. 네, 아무무는 벨트를 이용하면은 Q를 맞추고 안 날아갈 수 있습니다. 어? 이렇게요. 자, 다음은 이 두 개를 같이 들었을 때 써먹을 수 있는 팁인데, 비스킷을 먹지 않고 있었을 때 다음 비스킷이 배달되기 몇 초 전에 먹으면 쿨 없이 시해물 효과를 두 번 받을 수 있어요. 자, 체력을 잘 보시면 지금 먹어주고 들어왔을 때 한 번 더 먹어주고 그러면 두 번 받을 수 있어요. 여기에도 나와 있죠. 86. 자, 아주 옛날에 패치돼서 오른 Q로 텔을 끊을 수가 있죠. 방금 보신 분들 계실 텐데 Q에 맞을 때 여진이 터졌죠. 오른을 상대할 때 오른 Q 위에 올라가시면 오른 여진이 터집니다. 공포나 매혹에 걸리기 직전 W를 타이밍 좋게 쓰면은 밀려나지 않습니다. 네, 잭스는 이 스킬 한 번으로 트포 효과를 두 번 얻을 수 있어요. E를 쓸 때 한 번, 그리고 E를 다시 쓸 때 한 번 얻을 수 있는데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요. E를 씀과 동시에 때려주고 이렇게 써주시면은 주문검 효과가 있죠, 지금. 근데 이거를 이제 타워 밀 때나 챔피언 맞다이 뜰 때 사용하시면 좋아요. 자, 이것도 나름 꿀팁인데, 탈론이 근접 Q를 사용하고 난 후에는 평타 사거리가 약간 길어지는 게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평타가 안 닿죠. 안 닿는데 근접 Q를 사용하고 난 후에는 평타가 닿아요. 그쵸? 자, 그럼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죠. 평타가 안 닿는데 근접 Q를 때리고 평타. 자, 이번에는 미드 에코를 상대할 때 팁인데, 미드 에코는 보통 열의 아홉은 라인을 밀거든요. 와가지고 일렬로 Q를 쓰는데, 그거를 대처하기 위해서는 뭐 에코를 때려줘가지고 미니언 어그로를 끌어준다든지 이렇게 미니언을 위쪽으로 해주시면은 Q 쓰기가 좀 까다로워요.